이번 정류소는 청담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청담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Cheongdam Elementary School.
안녕하세요.
맛있다고 언니?
진짜 맛없어.
아, 맛없다고?
어, 어. 왜 이렇게 맛없냐?
왜 앉아?
어디가?
선우센터.
아, 거기 안 좋아.
난 선우센터는 안 가봤다. 안 좋아 저기. 옆에 있잖아.
아니 여기 같이.
앉아도 보여.
아니 가까이서.
왜 저래 이 언니 진짜. 왜 저래?
아니 진짜 맛없더라. 난 조금 먹다가 그냥 국수 먹고.
아, 그래 강남인데도 그래?
근데 아니 나 그래서 아니 여기 이- 이런 데가 이렇게 온갖 볼일 볼거리가 있는 거야. 너무 그러더라. 그래서 그냥 그거 그거 먹고 잔치국수하고 전 전 조그마한 거. 거기는 그 에어 아니 엘에이 갈비 그것도 수북수북 굽는 게 아니라 그 자서 굽고만 있어.
음.
그래갖고는 받쳐줘야 돼. 그러면 하나 주고. 아니 스테이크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래서 들어와서 전화 내가 요만한 거 한 통 받아갖고 그거랑 그리고 새우튀김
그 한가람이가 자기 결혼식 가면 항상 이모들 챙겨주고 자기도 밥을 먹고 오는데 걔네들한테는 <laughs> 이모 여기는 못 먹어.
삼십이라
나 못 먹어. <laughs> 삼십이야. 음, 안 되겠네. 안 되겠구만.
누가 가는지 먹을 거 좀 싸봐요.
아니, 바로 여기잖아.
아, 아 그러다면 그렇다면 어, 뭔데?
여기 이경민 코레라니까 옆이라니까. 세상 편하지 가까워서. 한식 오마카세. 일 인당 삼십. 그리고 딱 스물다섯 명만. 스물다섯 명만 초대하는데 이제 그 머시마처럼 생긴 애는 부모가 오고 이제 이쪽은 안 온다고 그랬는데 혹시 모르니까 두 자리를 빼놓은 거야.
음, 아,
스물세 명만 초대를 하고 두 자리를 빼놓고 오면 이제 부모가 먹는 거고.
내 생각엔 안 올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남자애 같은 게, 걔, 걔 경우는 걔는 어렸을 때부터 막 자기는 남성성이 센 거야.
음, 음,
그거를 계속 얘기를 했는데 얘는 그냥 여자잖아. 그러니까 이- 생긴, 좀 뚱뚱해서 그렇지 생긴 것도 예뻐. 근데 그 여자 같은 여자가 갑자기 여자랑 <laughs> 결혼한다고 하니까 어떤 부모가 좋아하겠냐고. 그러니까 걔가 그러는 거야.
음,
나처럼 미리 부모 교육을 시켰어야지. 나는 이십 년이야 교육을 시킨 지가. 근데 꼭 있지. 이쪽을 가리키면서 나한테 어떻게 얘기하는지 알아? 이 사람은 나한테 자기 마누라, 그러니까 남자들이 자기 마누라 소개할 때처럼 이 사람은 이런 걸 좋아해요.
음.
이 사람은 이렇게 해요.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소개하는 거야. 남자가 교육을 안 시켰다고.
음식 나오는 거 봤어?
제가 어떻게 봐. 아니, 내가 촬영한 애들이 결혼할 때 거기서 한다고.
이번 정류소는
아직 안 했어.
어.
청담동 주민센터입니다.
그리고 음식을 볼 수도 없어. 우리는 어떻게 먹겠어, 삼십만 원짜리를.
다음 정류소는 영동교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Cheongdam-dong Community Service Center.
나 옛날에
그리고 거기서 그랬대. 거기서 최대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스물다섯 명이라고 더 이상은 안 된다고.
어, 그러겠지.
오마카세니까.
나 옛날에 십오만 원짜리 먹었어. 십오만 원.
여의도?
자기야, 이거 바로 다 답했어. 삼십오 분에 했잖아. 자기가 삼십육 분에 했잖아.
언니가 먼저 했어?
언니가, 아니, 이거는 우리가 한참 만에 한 게 아니라 삼십오 분에 보내주니까 자기가 바로 했잖아.
응, 응.
우리 다 바로바로 했다고.
아니야, 이거 다 영만 원이야. 언니는 나중에 했어.
아니, 그러니까 얼마 안 됐잖아. 근데 일할 줄만 알지.
그니까 봐봐, 그러잖아. 아무리.
그게 내 말은 요 시간상이 얼마 안 돼. 여기서 그냥 괜히 우리가 답을 안 줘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가 갔다 온 것에 대한 말을 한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아, 그런 거야. 낭만을 몰라.
어, 그렇지. 우린 낭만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낭만, 낭만 찾을 일이
영동이는.
영동교 입구입니다.
어딨어. 맨날 일해갖고.
다음 정류소는 청담역 경기고교입니다.
그러니까 일만 하느라고.
This stop is
사이에서 논다 이거지, 이제.
엄마의 봄날
근데,
엄마의 봄날
응,
지금 여기 엄마의 봄날 제일 정형외과 병원.
응.
기다리느니 걸어가는 게 낫지.
응.
그지? 자기.
그래. 괜히 올 줄 알고 기다려. 빨리 와서. 응.
그래요.
음.
알겠어요.
시월 말이나 십일월 달 이후에. 왜냐면 빼고 나서 한 세 달 정도가 관리가 중요하거든. 그때 그래서 막 이월 아무 햇빛 안 보게 하면 되는 거지.
계속 무릎이 잘 나는.
선크림 바르고.
이번 정류소는 청담역 경기고등입니다.
근데 겨울에는 햇빛 볼 일이 별로 없잖아.
다음 정류소는 봉은사 삼성 일파출소 앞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장갑 끼고 밖에 나가고 일할 땐 선크림 바르고 나가야지.
This stop is 청담 Station 경기 Hospital.
응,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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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일하다 지나가라.
그래야지 초겨울에 시작해야지 봄, 가을이 딱 자기가
하차입니다. 피로 집중 케어, 통증 완화,
아,
잡힌다고.
자세 교정, 골반
자,
가을 때.
요가, 재활
응.
경양식집 잘 가.
전문의와 골반의 도수치료 반드시. 이번 정류소는 봉은사 삼성 일파출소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무역센터입니다. This stop is 봉은사 삼성 일 파출소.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